안녕하세요. 네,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우리 전국에 계신 온라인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거룩하고 복된 주일, 저는 오늘 여러분들을 맞이하기 위해서 이곳 비전센터 본당 입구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예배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올리는 이 예배, 그리고 예배자로서의 이 자세를 갖추고 하나님 앞에 올리는 이 예배를 통해 나아가실 때 참된 평안과 기쁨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 예배 없이 살고 있다라는 생각만 하면 얼마나 불안할까요? 그리고 살면서 우리가 보험도 가입을 하는데 이 아무런 책임져 주시지 못한 이런 것들이 우리 마음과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없다면 얼마나 진짜 기댈 곳 없이 외딴 곳에 혼자 있는 것 같은 느낌일까요? 오늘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저는 이거 현장에서 주보와 그리고 헌금 봉투를 여러분들과 함께 또 나누기 위해서 가지고 나왔어요. 제단 위에 물질을 올리고 그리고 예배로 나아갈 때 참된 기쁨이 샘솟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라는 우리 마음 가운데 소원이 있고 소망이 있을 때 우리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예배 들어가실 텐데요. 여러분의 이 처소를 정리정돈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의 복장을 점검해 주십시오. 예배로 나아갈 때 나의 복장과 또 나의 마음가짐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올리는 예배를 통해 여러분들 그 은혜를 흠뻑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예수님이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초대를 받아서 이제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는데 한 여자가 나타나요. 이 여자가 나타나서 뭘 하냐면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붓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다. 근데 이 메시지 성경을 찾아보니까요, 이 향유를 뭐라고 번역해놨냐면 퍼퓸이라고 했습니다. 이 향유가 향수와 똑같지는 않지만 우리가 적용해 보자면 비슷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검색을 좀 해봤는데요. 샤넬 향수 무슨 리미티드 에디션 버전이 있는데 얼마나 보니까 자그마치 3만 불입니다. 3만 불.
우리 은혜한인교회 성도님들은 수준이 높아서 별로 놀라지 않으신 것 같은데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칙칙 뿌리면 아마도 한 100불에서 200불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 엄청나게 비싼 거죠. 어떻게 쓰겠습니까? 근데 이 본문에 나오는 이 향유가 얼마냐면 300데나리온이라고 말해요. 이 1데나리온이 일반 노동자의 하루 일당이라고 본다면 300데나리온을 하면 1년치 연봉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마리아는 엄청나게 비싼 명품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거예요. 샤넬 리미티드 에디션보다 더 비싼 거를 몇 방울도 아니고 한 번에 다 부어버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이야기가 매우 익숙해서 그렇지 지금 이 마리아는 굉장히 파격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마 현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아마 깜짝 놀랐을 거고, 아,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지? 하면서 입을 다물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일을 어떻게 평가하시냐면요, 마지막 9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볼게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여 저를 기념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여기에서 예수님의 감정이 느껴지십니까? 예수님은 지금 정말 행복해하고 계세요. 몇몇 학자들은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당시에 보통 여인들은 그 결혼을 할 때에 그 향유 한 병을 준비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향유를 언제 사용하냐면 결혼한 직후에 이 남편의 머리에 한 방울 딱 떨어뜨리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남편이 죽게 되면 남편의 몸에다가 그 향유를 발랐다고 해요. 여러분, 이스라엘 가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기후 잘 아시잖아요. 시체가 쉽게 부패하고 냄새 날 수 있는 그런 기후이기 때문에 그것을 방지하고자 향유를 시체에 발랐던 거죠. 만약에 이 주장이 맞다면 이 향유는 마리아의 결혼 지참금입니다. 그러니까 마리아에게 있어서 마리아에겐 가장 소중한 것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해석입니다. 오늘 4절, 아까 봤던 4절 말씀, 어떤 사람이 분내어 서로 말하되 무슨 의사로 이 향유를 허비하였는가. 마리아는 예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마워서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드렸는데 사람들은 그걸 뭐라고 하냐면 낭비다, 허비다, 아무 의미 없는 짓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이 말에도 조금 공감이 되는 면도 없지 않을 수 있어요. 이 비싼 거 한 번에 다 써버리는 거 뭐 그렇게 의미가 있을까? 가룟 유다의 말처럼 정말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을 위해서 쓰는 게 더 의미 있지 않을까요? 당시의 사람들은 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왜 마리아는 주저없이 이 일을 했을까? 여러분, 다른 이유가 없어요. 이유가 있다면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어떤 신학교에 있는 다른 친구 전도사들은 교육부만 1,000명, 2,000명, 3,000명 되는 교회에서 활기차게 사역하고 있는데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열매도 없이 그냥 시간만 허비하는 것처럼 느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룟 유다가 말했던 것처럼 저도 이걸 허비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면서 한 친구 전도사에게 제 이러한 마음을 토로를 하니까 이 친구 전도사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하나님이 손 전도사님에게 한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가르쳐 주시는 것 같다고. 제게는 그게 주님의 음성처럼 들렸습니다. 정말 그렇더라고요. 물론 한 영혼이 천하보다 더 귀하다는 거 우리 많이 들어왔고 저도 많이 외쳐왔지만, 한 영혼을 위해 나의 시간과 나의 생명과 나의 삶을 버리지 않는다면, 낭비하지 않는다면 그건 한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모른다는 거예요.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그때부터 그 아이를 만나러 가고 오는 내내 그 아이를 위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이 아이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 아이 변화시켜 달라고, 가정에서도 사랑받지 못하는 이 아이 하나님의 사랑만큼은 알게 해달라고. 신기하게도 이 일이 있고 나서 중고등부에 2000%가 넘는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2000명이 아닙니다. 2000%예요. 한 명에서 20명이 되면 2000%잖아요. <laughs> 그 몇 주 사이에 20명이 넘는 아이들이 교회에 등록했어요. 20명이 그렇게 큰 부흥이라 말할 수 있지만 사역을 이제 시작한 저에게는 정말 엄청난 부흥의 역사처럼 느껴졌습니다. 개척교회가 부흥을 해서 아이가 늘은 것도 아니었고, 정말 감사했던 건 뭐냐면 거의 다 부모가 교회를 다니지 않는 아이들, 교회에 한 번도 오지 않은 아이들이 교회로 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가 이 일을 겪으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어요. 아, 하나님은 너무나 소중한 영혼을 맡기시기 전에 한 영혼을 향한 마음, 99마리의 양을 들판에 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아 떠나는 목자의 마음을 가르쳐 주시기 원한다는 거예요. 저는 그 아이를 만난 게 때로는 시간 낭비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아이를 통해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셨습니다. 물론 여전히 많이 알아가야 하지만 그래도 사역을 시작하는 저에게 하나님이 주신 값으로 따질 수 없는 귀한 마음이었어요. 너무 감사하죠. 저는 낭비라고 생각했는데 주님은 그것을 낭비되지 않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위해 하는 낭비는 결코 낭비가 아닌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낭비라 하더라도, 주위 사람들이 어떻게 보더라도 주님을 위한 낭비는 결코 낭비가 아닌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리아는 다른 사람이 뭐라 하든 묵묵히 주님을 섬겼어요. 또 그 섬김을 나중으로 미루지 않았고, 또 무엇보다도 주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으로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기꺼이 낭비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그 마리아의 섬김을 보면서 마치 예수님의 섬김을 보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제가 아까 예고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마치 본편인 예수님의 섬김과 희생을 보여주는 예고편 같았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나아가실 때 무슨 말씀 하셨습니까? 참 이상하게도 아무 말씀을 하지 않으세요. 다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을 비방하고 조롱하고 욕하고 침뱉고 채찍질을 해도 예수님은 아무런 말씀이 없어요. 이사야 53장 7절에는 예수님의 이 모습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도 마리아처럼 아무 말씀이 없으셨어요. 또한 우리 주님이야말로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한치의 오차 없이 주저하지 않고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지 않으셨습니까? 그 험한 십자가를 가시면서도 뒤돌아보지 않고 망설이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향한 가슴 떨리는 사랑으로 가장 귀한 자신의 생명을 드리셨습니다. 오늘 마리아는 자신의 값진 것을 내어드렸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셨어요. 마리아는 향유를 쏟아 부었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우리를 살리고자, 우리가 멸망하는 것을 볼 수 없어서 자신의 물과 피를 십자가에서 다 쏟으셨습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흘렸던 그 땀방울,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 흘린 그 눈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 다 저와 여러분을 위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정말 우리는 빚진 자의 마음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빚진 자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당연하게 소중한 것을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누가 뭐래도, 누가 알아주지 않고 이해해주지 않고 오히려 비난한다 하더라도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주님을 위해 기꺼이 낭비하는 삶을 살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오늘입니다. 미루지 않으시기 바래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었던 마리아처럼 주님과 교회 앞에 자신의 삶을 온전히 내려놓아 오늘 설교 제목처럼 거룩한 낭비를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교회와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배는 어떠셨습니까? 많은 은혜 받으셨어요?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 안에 더럽고 추악한 것들이 밖으로 쏟아져 나오고, 그리고 우리가 외적인 그리고 세상의 관점에서 볼 때는 낭비가 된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이 필터링이 된다라는 것은 분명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번 한 주간에도 살아가시면서 우리 이웃들에게, 그리고 믿지 않는 분들에게, 그리고 여러분들의 지인들에게 열심을 다해서 한번 섬기시고, 그리고 시간을 그들과 함께 보내주시고, 그리고 세우시는 것에 열심을 다하신다면 그것은 낭비가 아니라 거룩함의 이 채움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에도 말씀으로 도전하시고 말씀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